어, 이제 그 다음에 제가 렌더링을 할 건데 당연히 조명을 먼저 설치를 해야겠죠. 어, 조명을 설치할 때는 우리가 이제 배웠던 조명은 V-Ray Light에 뭐 plane도 있고 돔도 있고 sphere, mesh, 뭐 디스크 다 사용을 해봤잖아요. 어떻게 쓰는지 당연히 설명을 드렸고, 근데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 조명을 쓰면 렌더링 시간이 어, sun만 썼을 때보다 거의 한 열 배 정도까지 차이가 나요. 그러니까 일 분 걸릴 렌더링이 십 분이 걸릴 수 있죠. 십 분 걸리는 게 백 분이면 한 시간이 넘어가는 거죠. 그러니까 얘기가 달라져요. 열 배라는 차이가. 그래서 저는, 어, 이렇게 유리로 태양빛이 들어올 수 있다면 가능하면 sun을 씁니다. Sun이 좀 render 효과도 좋고요. 그 다음에 render 속도도 상당히 빠르고요. 그럼 sun을 배치하는 팁을 드리면 이 태양이 이렇게 있으니까, 어, sun을 이쪽 이 뒤에서 쏘면은 해가 못 들어오잖아요. 그러고 나서 Alt W 누르고 front에 오셔서 이 move 키를 움직여서 이렇게 태양이 들어오게끔. 그 다음에 camera view. 그 다음에 이제 주의사항이 있는데, 어, 재질값을 제가 아까 여기 유리가 있죠. 이게 유리값이에요. 아직 유리를 제가 엠티엘로 그때 미리 유리는 먼저 바꿔놓긴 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름이 뭐냐면 V-Ray 엠티엘 아이디라고 떠 있죠. V-Ray, 아, Material 아이디 채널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V, V-Ray 엠티엘 아이디예요. 그래서 요거를 일 번으로 놔둘게요. 그래서 유리값을 제가 가져야 나중에 합성을 할 수 있어서 그래서 그럽니다. 그래서 요 일 번이라고 체크를 하고, 그 다음에 render 설정 값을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render 효과, 제가 V-Ray 엠티엘 아이디, Object 아이디는 따로 해놨어요. 추가하셔서요. 없으면 여기 V-Ray 엠티엘 아이디 오케이 하시면 들어가져요. 이걸 해야 이 재질에 있는 요 효과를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한번 렌더링을 해볼 건데, 어, common에 가서 기본 설정 값에 가면은, 음, 제가 우선 할게, 어, safe frame. 그 범위가 안 이뻐요. 지금 안 이쁘죠. 얘를 우선 천에 한 육백 정도로 해볼까요? 천에 육백. 육백 좀 더 커도 되겠다. 칠백. 음, 그럼 육백오십? 음, 나쁘지 않아요. 약간 wide한 느낌. 이거 lock을 걸 거예요. 천에 육백오십이면 가렌더입니다. Final 하려면 진짜 여러분 이게 메인 컷이면 못해도 삼천은 돌려주셔야 돼요. 아, 근데 내 컴퓨터는 너무 안 좋아요. 그래도 이천은 돌려주셔야 돼요. 지금 컴퓨터가 안 좋으신 분은 그냥 선만 쓰시고요. 아, 내 컴퓨터는 그래도 좀 괜찮다 하시는 분은 라이트, 뭐 plane, dome, 아, 돔 빼고요. Sphere, mesh, disk. Dome은 isometric 할 때 제가 쓴다고 그때 보여드렸죠. 그래서 랜더링. 지금 다른 조명 아무것도 안 썼어요. 오로지 선만 썼어요. 선만 써도 느낌이 아주 좋게 잘 나와요. 이때 지금 보시면 약간 음, 뭐랄까 색감이 어, 선명한 느낌보다 약간 흐리멍텅한 느낌이 있어요. 제 눈엔 그렇게 보여요. 이게 이제 세 바퀴가 다 돌아야지 렌더링이 돌아가는 거고, 이때 V-Ray 엠티엘 아이디가 있죠? 지금 봐도 안 보입니다. 렌더링이 파이널일 때 그때 나타나요. 이때가 파이널이에요. 지금 이제 파이널 세 바퀴 돌고 이제, 도, 이제 나오죠. 이거 왜 이렇게 깨져요? 해상도가 낮아서 그렇습니다. 삼천 돌리면 이 사람 얼굴이 선명하게 나와요. 그 다음에 이 부분 제가 아마 이거 범위 유리값, 어, 채널로 따질 건데 V-Ray 엠티엘 아이디를 누르는 순간 이렇게 빨간 컬러로 따지고 있죠. 그래서 이걸 따로 저장해 주셔야 돼요. 이따가 저장 한번 해볼게요. 우선은 그러면 렌더링을, 어, 저는 이제 지금 요 렌더 값이 마음에 든다 딱 생각이 들면 요걸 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아, 우선 이걸 끄지 마세요. 렌더링 돌아갈 때 렌더 캔슬 눌러 주셔야 되고요. 렌더 설정 값 가서 저는 이제 삼천으로 돌릴 겁니다. 삼천. 이제 해상도가 높아졌어요. 아까랑 느낌이 달라요. 시간도 다르고. 천에서 삼천이 되면은 렌더 시간이 몇 배로 늘어나냐면, 어, 아, 아홉 배 정도 늘지 않을까요? 계산이 좀 잘 안 되는데, 이미지 사이즈가 천에서 삼천 늘어날 때 이 대각선 길이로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가 세 장, 세 장, 세 장, 세 장, 어, 아홉 배 걸릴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 이 박스 형태 보이시죠? 이 박스도 엄청 작아졌죠. 그러니까 박스가 작아진 게 아니라 이미지가 커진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렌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잠깐 저는 영상을 잠깐 일시정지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렌더링이 다 됐고요. 어, 된 상태에서 왼쪽 하단 보시면, 음, 이쪽 상, 하단 이름이 어, 색상 보정하는 공간인데요. 뭐 저는 여기서 커브 값을 좀 많이 쓰는 편이고요. 커브 값을 음, 마우스 오른쪽 하면 리셋이 있으니까 어, 마음껏 변화시키시고요. 체크를 해야지 효과가 적용이 되고, 첫 번째는 클릭 한번 하시면 바가 생깁니다. 저는 여기를 처음에는 우측 상단을 먼저 작업을 해요. 우측을 올려서 밝기를 조금 조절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걸 오른쪽을 내리면은 이 깊이값이 생겨요. 올리면 밝기값. 그래서 같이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고, 좀 더 밝았으면 좋겠다. 이 부분을 좀 더 올려주고, 한번 껐다가 켰을 때 아, 느낌이 확실히 다르죠. 어, 확대해서 보면 이 재질까지 보일 정도인데요. 어, 잘 보이네요. 제가 그때 얘기했죠. 사람 얼굴 선명하게 보일 거라고. 해상도가 지금 한 삼천 정도 되니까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네요. 음, 바닥 반사 느낌도 괜찮게 나온 것 같고, 어, 이 상태에서 제가 엠티엘 아이디 재질값, 그래서 우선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됐고, 어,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장할 때는 알지비 컬러 기본값에서 제가 이거는 렌더링이라고 할게요. 그래서 제이피지로 저장을 할 거고, 뭐 인테리어라고 해서 만들 건데, 요대로 그때 저장했더니 색감이 흐리게 나왔어요. 그래서 override 값을 체크를 해주고 렌더링을 할게요. 여러분 설정이 어떻게 됐을지 모르니까 어, 기본 자동 설정 값으로 했을 때 잘 나오시면 이걸로 체크하시면 되고요. 어, 만약에 이 체크 값이 안 맞다, 그럼 override로 바꿔주시고 저장을 해볼게요. 랜더링 가서 랜더링 잘 됐는지 열어보니까 어, 잘 들어왔어요. 어, 그 다음에 엠티엘 아이디 값 이것도 제이피지로 저장. 그리고 언더바 어, 유리라고 할게요. 이건 뭐 사실 상관없어요. 자동인지 자동을 체크할지 override 체크할지 의미가 없습니다. 전혀. 그냥 이건 단색으로만 사용을 하는 객체라서, 이 창을 만약에 껐을 경우, 여러분 뭐 작업하다 끌 수 있죠. 그러면 어, 렌더 프레임을 불러오는 게 얘인데 어, 이렇게 불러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얘가 아니죠. 창이 다르죠. 제가 아니라 어, 껐을 경우 V-Ray 들어가시면 V-Ray frame buffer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마지막에 렌더했던 부분을 보는 기능이에요.
이렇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. 다시 꺼볼게요. show last 브이에프비라고 되어 있죠. 그래서 마지막 render를 열 수 있는 공간은 V-Ray, frame buffer, 그 다음 show last 브이에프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여기까지 우선 저장까지 어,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